그, 그런가? 그래.
아케이드를 잘 모르겠어. 음색 게임 할게.
네.
응. 오,
어, 튜토리얼.
오, 이거 해본 사람 있어?
아니?
없지? 아, 이- 아 이번에 샀지?
아, 나 일에서 혼자 조금 해봤어.
실제 사건을 기반으로 했다고? 이걸 어떻게 실제 사건으로 기반으로 해? 뭔 소리야, 이게.
<laughs>
아니, 오버쿠키 어떻게. 아, 이거 스토리 내가 넘기는 거야?
그런 거 아니에요?
아, 진짜? 아, 알았어. 내가
더빙 해주시나요?
더빙해달라고? 이 순간을 얼마나 기다렸는지. 영광스러운 상을 받아냈네. 뭐 양파가 말하는데? 이걸 보라고 케빈, 전설적인 무시무시 저승 레 케빈이 누구야?
우와.
이걸 설명해 해도 돼?
아니, 누나 <laughs> 벌써 스토리 몰입하셨는데?
어?
오,
진짜 없네. 어, 이게 뭐임?
식빵 좀비다.
개 좋아하네. 어, 안 돼, 안 돼.
빵 좀비야.
빵 좀비야. 아니, 뭔, 이게 요리책 읽었는데
오, 이런 게임이구나.
이런 게임이야? 이래, 이런 게임이었어? 내 최고의 요리사로서 자네들이 저것들을 물리칠 수 있는지 봐주겠나? 엄청 배고파 보여. 아니, 지들끼리 먹으면 될 것 같은데?
와.
오, 우와.
나 여기, 나 어디야?
아, 나 방향키 이거, 아, 이거 이렇게구나.
우와. 어, 어떻게 하는 거야? 아, 이거 어떻게 하는지. 어, 어, 던졌다.
이거 집는 건 스페이스바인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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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썰어, 썰어, 썰어.
어떻게 다니냐고.
잠깐만.
아무거나 눌러.
우리 그 이에스씨 눌러서 컨트롤 좀 보죠.
아, 좋아요.
아, 오.
다지기, 던지기가 왼쪽 컨트롤. 왼쪽 Alt가 대시고, 잡는 게 스페이스바 이것만 알면 될 것 같은데요?
음, 오케이, 오케이. 잡기, 놓기, 다지기, 던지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내가 다 썰었다.
어, 나이스.
어, 아, 썰. 아, 이것만 내면 안 되는데? 아, 저 위에 레시피가 있다. 나 몰랐는데.
저기, 잠깐 이거 나 막노동 아니야, 이거?
상추. 어, 너무
빨리, 빨리 상처 올려줘. 빨리 상처 올려줘.
여기다 올려줘요. 어, 됐다.
아, <laughs>
양상추를 집으세요. 빨리 양상추 썰어. 이거 아니냐 던지자, 그냥.
어, 그게 나, 그게 나을 것 같은데요? 어떻게 던지냐, 이거?
어, 어.
어, 컨트롤, 컨트롤.
야, 바닥에 떨어지는 거 봐라. 야, 빨리 토마토, 토마토. 토마토 해줘야 돼.
사람들.
빨리, 아이템 왜 다 던져?
<laughs>
어, 시간이 가는데?
시간이 이- 이게 삼십 초밖에 안 남았대. 빨리 아리나 빨리 힘내.
그릇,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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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릇.
나 지금 개 열심히 하고 있거든요?
빨리 빨리 썰어.
아니, 누나, <laughs> 비켜봐.
오이도 썰어줘.
<laughs> 잠깐,
아니 나 어디다가 퍼가는데.
어, 여기 서려 있던 거 왜 안 쓰는 거야?
양배추 양배추
<laughs>
양 많이 벌었어.
나 겁나 열심히 했어.
너무 식욕이 왕성한 걸? 그건 그래.
아, 케빈이 강아지 이름이네. 맞나?
어.
음,
성으로 후퇴하게. 싸우게 해놓고 기껏 다 싸우게 해놓고. 어, 이걸 이제서야 <laughs> 알려주네?
그니까. 이 싸가지 없는.
<laughs>
어, 움직일 수 있는데요? 뭐야?
어, 뭐야, 뭐야, 뭐야? 야, 저거, 저거 선빵 치자.
어, 뭐야.
야, 나와.
때려, 야, 때려.
어, 뭐야. 뭘 기다려.
아,
어서 가. 꺼져. 내가 왕이야.
아.
<laughs> 아니, 왜 자꾸 가. 아, 이렇게 나가는
아, 이거 나가라고.
오, 어, 버스를 할 수 있.
오,
버스를 이렇게. 아니, 탈출할 수가 없어, 이거. <laughs> 이 나라에서 나갈 수가 없어. 벌써 봉쇄령이 내려진 거야.
뭐야, 나갈 수 있는데?
뭐라는 거야?
아니, 어디 가세요?
어디가?
<laughs>
<laughs> 이런
무지성이네.
우리 조장은 글렀다.
뭐야.
생선회. 그냥 자르고 먹으면 되네.
그냥 썰기만 하면 되는 거 아니야?
그러네. 오, 어, 아니야.
오,
이거 다 같이 고생. 오, 야, 우리 근데 잘 되고 있어.
아, 살짝 핑 때문인가?
핑? 핑이 뭐야?
뭔가 버벅거리는데요?
아, 진짜?
게임이?
난 아까 잠깐 나가자.
그래? 난 괜찮아.
그럼 아린이가 열심히 일하는 걸로 하자. 근데 나 누가 누군지 분간을 잘 못하겠어.
괜찮아.
예,
초록색이 아린이야.
그거, 그거 내는 거 아닌,
어, 아니야, 아니야.
뭐야.
어, 그러네.
뭐야, 뭐야. 뭐 누른 거야? 뭐야, 뭐야.
뭐야, 아닌, 아닌가?
내가 잘, 내가 잘못했어.
어디 갔어?
내가 잘못했어.
민지 누나 어디 감?
나, 나 여기 있는데?
나 내쫓은 거야?
나 늦게, 아니? 나 아무것도 안 했는데? 어, 나 아무것도 안 했는데.
뭐? 나,
왜 아린이가 없어졌어?
나, 나 버려졌.
나가졌어? 잠깐만.
어,
아, 결심했다 진짜.
어, 그니까. 아니, 근데 우리 이렇게 열심히 했는데 아린이가 없어졌어.
그러니까, 나 진짜 열심히 썰고 있었는데.
아리나 걸어서 했어? <laughs>
아린아, 뭐해? <laughs>
어, 나, 나, 나 초대해줘.
아린이 일하다가 죽음? 열혈 사원이었네.
아니, 이거 초대를 아무도 안 나갔지? 됐어, 됐어. 아, 왜 또 튜토리얼이야?
튜토리얼부터네.
아니, 우리 튜토리얼부터 하자.
아니, 당신 뭐 하시는 거예요?
아니야. 야, 튜토리얼부터 하자. 우리 새로운 사람이 없으니까.
실제 사건을 기반으로 합니다. 더빙 또 해주시나요?
이거, 아니, 내가 더빙은, 더빙 서비스는 이제 끝났고,
야,
<laughs>
알아서 잘 읽어보도록 해. <laughs>
아니, 계속 스페이스바 빨리 눌러서 스킵하자.
아, 그래, 아, 그래. 준영아, 이거는 그냥 빵 만들다가 갑자기 빵 좀비가 나오는 내용이야.
<laughs>
<laughs>
야, 이게 일본어 고수의 요약 능력?
일- <laughs> 일본어 고수는 왜 붙은 거지? 독해, 독해반의 에이스가.
<laughs> 에이스라뇨.
그래서 맨날 자잖아.
어떻게 하시지? 다 티가 나요?
뒤에서 보면, 뒤에서 보면 알아.
다 티가 나나?
어, 보여.
그냥
그리고 가끔씩 찬영이가 옆에서 네 눈앞에 왔다 갔다 해.
아, 진짜요? <laughs>
어, <laughs> 맞아.
손을 왔다 갔다 해, 가끔씩.
하.
이거 봐, 빵, 이거 오이랑,
김 김도 넣 김도 얹어. 김도 얹어야 돼요.
야, 설거지, 설거지.
어, 설거지는 어떻게 해?
컨트롤 누르면 돼, 준영아.
어, 설거지했다, 설거지했다.
잘했어.
아니, 밥 던져. 아니, 그거 못 던지지, 맞다.
예, 냄비 못 던져요.
음, 이거 진짜.
오이 오이 못 써나? 오이 어딨어?
오이, 오이 썰어줘. 오이 줘, 오이 줘.
오이 빨리 썰어, 오이 썰어.
오이 던져줘.
오이 던져.
던졌어?
오이 어딨어? 오이가 어디 있어?
저기, 오른쪽, 가운데.
아, 오이 여기 있네.
밥에 가려져
그래.
밥에 가려져 있어서 몰랐어.
있어서 전혀 몰라.
아니, 이, 이 밥 자체를 가지고.
<laughs>
밥통 위, 음, 위에다 놔.
야,
밥 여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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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써야 돼.
잠깐만, 우리 어색한데?
밥 써야 돼 이거.
잠깐만.
오이 계속 던져 놓을게.
야, 대박. 이거 진짜 어렵다.
야, 우리 역할 분담이 너무 안 돼.
그러니까. 됐어, 됐어, 됐어. 됐어, 밥 돌렸어. 아, 어떤 놈이 이딴 걸 만들어 놓은 거야.
밥 일단 할게.
오이, 오이, 오이.
망, 망한 듯?
그릇 어딨냐?
아니야, 아니야.
아이, 뭐야, 이 소화기.
와, <laughs> 준영이가 내 밥 받았어. 이거 왜?
아이, 내
누나 그릇 주세요. 어?
어, 이거, 이거.
김이 김 김 김 김.
어, 김, 김, 김.
그렇지.
됐다.
어!
주문이 밀렸어.
어...
김, 김, 밥, 밥, 밥.
아니, 밥을 넣을 공간이 없는데?
진짜? 이거 설거지, 와, 설거지 있어.
설거지? 내가 설거지?
설거지 가져가야 된다.
설거지 제가 할게요.
아, 좀 기다리세요, 손님들.
잠깐만, 이거 맞아?
아니나 오이 김, 어, 그쪽이라 두면 돼.
어, 안 돼, 밥 탄다. <laughs>
안 돼. 야, 잠깐만, 이거, 이거 어떻게 구성을 해야 되는 거야?
아니, 잠깐만. 비켜.
야, 이거 돈이 깎인다?
아니,
나 왜 오이 들고 있지?
이거 불나물 장사 못하는 거 아니야? 아, 됐다.
아, 이게 영업 정, 우리 그냥 영업을.
어, 이거 살짝
이막 떠있는데?
와, 어렵다.
내가 패스를 받아야 하나? 순서를 어떻게 해야지?
어?
야, 진짜 난장 가운데
음...
야, 오이 왜 저렇게 돼 있어?
저 왕 좋아하는 거 봐. 저 지는 성에 앉아가지고 가만히 보기만 하고 있으면서 여기서 한번 당해봐야 정신이 차.
그러니까.
어린이 감정 표현이 좋네.
풍부하네.
왜? 왜?
어, 아오 열린 거.
가자.
와. 뭔가 느낌이 드는데?
오.
일, 일 챕터의 마지막 같은 느낌.
아니야. 이거 그거다. 열기구 막 멀어졌다 한다, 저거.
저거, 저거 올라가?
그럴 것 같은데? 잠깐만, 왜
이게 뭐야?
아니, 아니, 잠깐, 뭐?
이렇게 어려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니야, 근데 요리는 한 가지야. 할 게 많은 것뿐. 그러면 그냥 다 때려 부으면 돼. 뭐야, 이거 어떻게 해야 돼? 나 감이 안 잡혀.
내가 서빙이네. 이거 내가 던져줄게요.
어? 아.
던지면은 거기서 썰면 될 거야.
오케이, 내가 올려줄게, 그러면. 응? 어, 뭐야.
오,
어, 어.
이렇게 거지 같은 시스템이.
이걸 하게.
면 나왔어요.
그릇에다 두고. 그렇지. 잘했어. 야, 여일로 던지면 안 되지. <laughs> 괜찮아, 그럴 수 있어.
아, 안 돼.
면 줄래?
아.
고마워.
오, 칠백 원 벌었어.
아,
괜찮아, 괜찮아. 실패한 주문 하나도 없어. 잘했어, 우리.
그러니까, 우리 잘했는데, 이거?
잘했어, 잘했어. 아, 이게 아까 거보다 괜찮은데? 레일을, 레일이 너무 그거다.
어?
어, 이건 멀쩡한 듯?
그니까. 뭐지?
근데 바람 많이 불 것 같아.
맞아. 바람 불면 우리도 밀려나.
음,
그니까.
우리가 이렇게 나약해? 우리 종이인간으로 만들어놨어.
양배추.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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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그냥 양배추 썰기인데?
아,
어, 어머, 어머, 어머. 내가 불을 끄고 있을게.
어, 야, 잠깐, 이거, 아니?
아니, 우린 무슨, 무슨 환경에서 일을 하고 있는 거야, 대체.
아니, 이런, 이런 노동 환경이 있다고?
아,
이거는 노동 환경 개선을 위한 운동을 해야 돼, 우리. 우와, 뭐야, 이거?
아니, 설거지하고 있...
아, 미안, 미안.
야, 우리 바깥쪽으로 다녀야 된다, 바깥쪽.
나 설거지 할게.
아, 아!
아, 부탁해.
아, <laughs> 쏘리, 쏘리, 쏘리.
아니, 하지 마!
준영아, 여기.
양배추,
아씨, 어, 아, 아, 아.
그렇지.
아니, 난리야.
아,
어, 어지러워. 멀미 나는 것 같아.
그니까.
오,
와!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뭐야.
뭔데, 뭔데?
아니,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이게 뭐야.
우와, 와, 뭐야, 뭐야, 뭐야.
아, 노잡 아,
야, 이게 더 낫다.
잠깐, 우선 불부터 끄자.
그릇, 그릇. 설거지, 설거지. 나 설거지 할게.
아,
이거, 이거, 이거.
누나, 여기. 아이고.
아,
와, 개어렵다.
아, 위에서는 배추하고, 아래는 이제 초밥 같아요.
네. 그러니까, 갑자기 메뉴 바뀌어서 너무 혼란스러웠어.
그러게. 그니까. 얘들아, 내가 튕겼는데?
어? 진짜 한 명 갇혀있는 것 같은데?
내가 갇혀있다고?
망할 수, 있, 망할 수 있는데?
한 명 어디 계셔?
내가 없어, 얘들아.
어?
튕겼어.
아, 튕긴 거야?
얘들아, 너희 셋이 해. 하고서 나 초대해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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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가루는 어디 있어?
밀가루? 저기, 저기, 왼-
밀가루 내 쪽에 있다.
아, 저기 있네.
왼쪽.
난 소리만으로 모든 경기를 파악한다.
명규, 명규 진짜 바빠 보이네.
여기, 여기, 여기. 혼자 원맨쇼 하는 것 같은데?
아이, 꺼져.
아이, 꺼져, 뭐야. 뭐, 무슨 일이 일어나는 거야? 아이, 꺼져.
어, 놓고, 뭐야, 이거.
뭐,
잘하고 있니?
어,
어, 우리 잘하고 있는데?
<laughs> 아니, 준혁이 왜
왜 버려?
어,
버려?
야, 이 아래가 진짜 개바쁜데?
아, 그치.
<laughs> 아니, 이거 우리 써는 거밖에 못하잖아. <laughs> 야, 얘들아, 음식 줘, 음식.
아, 이거. 아, 이거 어디가 자꾸 저거.
야, 너, 야, 너 뭐해, 너. <laughs> 아, 조준영이 트롤해.
놓고.
아리나 빨리 이 튀기는 실력을 보여줘. 펴,
아, 오늘 내가 세 시간 동안 한 거?
어,
어, 이거 E 눌러서 감정 표현 가능해요, 누, 누나.
이?
어.
하지 마. 감정 표현 하지 마.
<laughs>
요리 중. 아무것도 안 하는데 요리 중.
어, 이거, 이거 특수기호, 특수기호.
야, 너무 어지럽다, 여기.
아이! 젠장.
어?
아래가.
야, 근데 이거 점수 짱 많네. 우리 완전 잘했네.
와, 대박.
그냥 후하게 주는데?
벌써 한 시 넘었어? 믿을 수 없어.
오.
언제까지 할 거예요?
아, 이 세션은 더 이상 이용할 수 없으면 떴어, 또.
또?
야, 그러면 오늘 여기까지 하고 자자.
아, 그래.
아, 재밌었다.
준영이, 그러니까 재밌었다.
아, 재밌다.
아, 이거 안 끊기면 진짜 좋은데. 어, 나도.